작년에 이 자리에 앉아있었던 제가 이렇게 합격 수기를 한다는 게 정말 믿기지 않는데 다 신근쌤 덕분인 것 같고요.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저의 수험 생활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대로 자기소개, 수험생활, 공부 방법, 선생님들 활용법, 꼭 하고 싶은 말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문과 학사 편입으로 준비했고 최종 합격한 대학은 경희대, 한국외대, 국민대, 단국대, 경기대학교입니다. 저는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운동선수 생활을 했기 때문에 영어 베이스가 흔히 말하는 no base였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김영편입 종합반에서 1년 동안 수강했는데 성적이 1년 내내 그대로여가지고 지원한 대학에도 다 떨어지고 재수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신근쌤과 함께 하기로 결심했던 가장 큰 이유는 작년에 수업을 들었을 때는 엄청 어렵게 다가왔던 기출 문제들이 선생님은 되게 쉽게 푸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방법이면 나도 해볼만 하겠다라는 생각에 선생님과 함께 하게 됐던 것 같고요. 수험 생활은 저는 3월부터 12월까지 10개월 동안 수업을 들었고요. 여기 제가 매일 작성한 플래너인데 timetable은 그냥 계속 고정해뒀고 이 to-do list만 아침마다 맨날 작성해서 이제 공부 방법 부족한 부분을 채우면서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순공 시간은 수업을 제외하면 한 7시간 정도 됐고, 네, 주말에는 보통 단어만 위주로 봤습니다. 또 저는 지쳐서 약간 공부가 안 될 때가 좀 많았는데요. 그럴 때마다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약간 공부하기 싫다 이러면서 투정도 부리고 또 상담도 받으니까 또 다시 선생님이 너무 응원해 주셔서 열정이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열정적으로 다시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이제부터 저희 공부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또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길 바랄게요. 어휘는 진짜 너무 중요해요. 어휘 문제뿐만 아니라 논리랑 독해 문제도 단어를 모르면 손도 댈 수 없기 때문에 공부 시간의 절반 이상은 어휘에 투자하시는 게 좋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경희대 실제 기출 문제인데 이 단어들은 다 맞추셔야 돼요. 근데 물론 지금이 아니라 시험 보기 전까지만 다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럼 어떤 단어를 외워야 하냐? 이 신근쌤의 레벨 2, 레벨 3를 외우시면 됩니다. 근데 이 단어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한번 외웠다고 끝이 아니라 외워도 까먹기 때문에 이게 반복해서 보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저는 오늘 단어를 외우고 전날 외웠던 단어를 다시 복습해서 봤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일주일 동안 배웠던 거를 누적 복습했습니다.
단어 암기법은 저는 이렇게 뜻을 포스트잇을 적어서 뜻을 가리고 아는지 모르는지 확인하면서 넘겼고요. 이 모르는 거는 여기 옆에 체크하는 거는 체크하고 넘겼습니다. 또 되게 유용하게 사용했던 어플이 퀴즐렛인데 여기 보면 낱말카드랑 학습하기처럼 되게 잘 되어 있어서 이거 혹시 없으시면 다운받기를 추천드릴게요. 문법은 딱 200제, 300제만 신근쌤한테 강의할 수 있을 정도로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공부했고요. 절대 깊게 들어가실 필요가 없고 선생님이 시키는 것만 하면 됩니다. 다만 문법 노트는 초반에 만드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이제 수업 들으시면 선생님이랑 같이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막 노래를 부르세요. 그럼 그걸 따라하면서 수업 시간 내에 외우려고 해보고 또 쉬는 시간에 저는 바로 외웠던 거를 노트 정리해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업 시간 내에 다 끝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200제, 300제를 이용해서 이제 편입 문법에 좀 적응하시면 되는데 이 문제들은 계속 반복해서 다 맞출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그리고 학교에 따라 전략 세우기는 이건 신근쌤이 다 나중에 마지막 되면은 그 파일 나눠주시니까 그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논리는 신근쌤이 강조한 세 가지로 풀었는데요. 톤이랑 범주, 소거법입니다. 이 쉬운 문제는 그냥 해석만으로도 풀리는데 어려우면 이게 해석을 하면 할수록 좀 갈피를 못 잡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 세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좀 간단하게 풀었던 것 같습니다. 3월에 개강하면 GRE 수업을 하실 텐데 이게 초반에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계속 이걸 적응하면 기출 풀 때 아주 수월해지기 때문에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복습하고 또 이 문제를 통해서 단어도 외우는 걸 추천드릴게요. 독해, 제일 어려운 독해인데요. 영어 베이스가 거의 없던 저에게 독해는 진짜 막막함 그 자체였어요. 저는 원래 이게 홍익대 지문인데 이 지문을 다 읽고 풀었어요. 근데 다 읽어봤자 단어를 몰라서 해석도 안 되고 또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 시간 안에 풀지도 못했어요. 근데 이제 선생님 수업을 듣고 좀 지문을 보는 눈이 많이 달라졌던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 빨간색 형광펜 친 부분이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한 부분인데 이 부분 이제 앞뒤 한뒤 문장을 제외한 파란색은 다 몰라도 되는 내용이에요. 근데 저는 이 몰라도 되는 내용을 열심히 해석하면서 아, 편입 영어 난 못하겠다 이런 식으로 자책을 많이 했었는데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또 여기 이렇게 파란색으로 X 친 게 첫 번째 단락에서 주제를 잡았고 또 마지막 단락에서도 주제를 잡았는데 주제가 같은 거를 확인했는데 굳이 이 두 번째 단락도 예시를 들었거나 아니면 같은 맥락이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좀 과감하게 넘겼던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방법을 터득했더라도 마지막까지 제일 저를 힘들게 한 게 독해였는데 뭐 연습 때 이렇게 많이 틀려도 저는 이제 괜찮다고 생각해요. 막 시험 때 틀리는 것보다 이렇게 연습 때 내가 왜 틀렸는지 알고 고쳐 나갈 수 있는 거니까 뭐 많이 틀리셨더라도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들 활용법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강남 단과까지 온 이유는 형광의 몰입도도 있겠지만 선생님들과의 소통과 관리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수업 시간에 모르는 게 있으면 선생님 바로 찾아가고 또 끝나고도 혼자 자습하다가 모르는 게 있어도 교수님한테 찾아가가지고 질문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특히 저처럼 베이스가 없으신 분들은 최대한 질문을 많이 하셔서 잘못 이해하는 거를 없애셔야 돼요. 네, 또 카톡으로 이렇게 공부 인증하면 선생님이 따봉을 보내주시는데 이게 은근 뿌듯하고요. 또 이게 힘들 때마다 다 선생님한테 전 되게 사소한 일까지 힘들다 이러면서 말해줬는데 그럴 때마다 너무 응원을 잘 해주셔서 이렇게 수험 생활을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수쌤한테는 수업 시간 관련 질문도 많이 하고 또 단어를 이렇게 한번 시험을 보러 갔었는데 되게 혼자서만 외우다가 선생님한테 시험을 보니까 이게 확실히 외웠다 해도 갑자기 막 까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다 외우셨더라도 한 번씩 선생님한테 가서 테스트 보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꼭 하고 싶은 말은 20대가 열정을 가지면 못할 게 없다. 신근 선생님이 엄청 많이 하셨던 말씀인데 저도 이제 공감하겠습니다. 저는 딱 김신근처럼만 풀어야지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물론 어렵지만 이게 몇 개월 동안 계속 수업을 듣다 보니까 좀 약간 사고방식이나 이런 게 닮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랬으니까 여러분들도 다 그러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열심히 준비하셔서 1년 동안 열심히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